안녕하세요. 주말에가는집입니다. 오늘은 비닐하우스를 직접 셀프 시공을 통해서 주말농장을 운영하시는 분의 주말농장 도전기를 공유해드리려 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어느 한 마을인데요. 저 멀리 비닐하우스 한 채가 보입니다. 바로 저기가 비닐하우스 셀프 시공을 통해서 이거 거의 반값으로 만든 주말농장이라고 합니다. 마침 주인장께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으셔서 비닐하우스 시공했던 내용과 주말농장을 왜 도전하셨는지 또 어떤 식으로 만들어 나가려고 하시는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와, 정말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비닐하우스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프로급 수준으로 만든 것 같은데요. 이게 셀프 시공으로 만든 비닐하우스라니 잘 믿겨지지 않는데요. 먼저 오늘 보실 비닐하우스부터 한번 둘러보고 이곳 주인장의 주말농장 도전기에 대해서 한번 직접 인터뷰한 내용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말농장을 할 때 비닐하우스를 시작으로 해서 도전을 해보시려고 하는 분들은 이분의 경험담을 잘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주말에가는집 채널은 농막, 주말농장, 시골 생활에 대한 다양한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 지속적으로 내용을 공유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주말에가는집 쇼핑몰 가시면 주말 농장에 필요한 다양한 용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래 댓글이나 상세 보기 링크를 따라가시면 주말 농장에서 꼭 필요한 조명 및 전기용품, 농사용품, 생활용품, 작업용품을 판매하고 있으니 한번 둘러보시고 필요한 제품이 있다면 꼭 저희 주말에가는집 쇼핑몰에서 구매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이 비닐하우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닐하우스는 30평의 면적으로 시공이 되었고요. 저희 비닐하우스가 3.8 곱하기 10m, 대략 11평이거든요. 저희가 만든 비닐하우스의 거의 3배 수준에 달하는 넓은 면적을 갖고 있는 비닐하우스입니다. 또 이 비닐하우스는 반반하우스로 만드셨는데요. 이 반반하우스의 경우는 하우스 농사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분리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신 건데요. 농사 공간은 그냥 비닐 한 겹을 적용하셨고, 그늘막 공간은 비닐, 텐텐지, 하얀 솜, 그리고 차광막 이렇게 4겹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의 시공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얼마의 비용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었는지, 시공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이 비닐하우스를 만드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비닐하우스 셀프 시공을 하신 여기 주인장의 주말농장 도전기를 한번 자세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말농장을 시작하게 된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는 농사는 처음 시작인데 저기 이제 집사람이 이제 막 시작한 거예요.
아, 나무 대놓고 아,
그래서 내가 이제 텃밭을 하나 만들고 원래 여기도 지금 예.
아, 이제 이렇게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게 땅이 지금 이렇게 큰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뒤쪽으로 해서 한 482평 정도 되거든요.
와, 482평이요?
예, 예. 그 중에 농막은 처음에 이제 아무 포업을 파내니까 와서 뭔가를 짓자 이래 했는데, 예, 처음에 일단은 여기에 이제 논을 샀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와, 비닐하우스부터 지셨군요. 그렇죠.
그래서 예, 요 정도로 예, 그러니까 제가 뭐 타지 사람들 들어와서 누구한테 뭐 있을 때도 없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거처할 뭐 나중에 대지 전환까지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예, 예, 예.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 <laughs> 그러니까 여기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농림 지역이에요?
지금 현재 논으로 돼 있어요.
아니, 논인데 이제 그 용도 지역이.
예, 예. 아, 개발 가능해요. 예, 또 대지로 전환해서, 예, 예.
아, 계획관리 지역이나 생산관리 지역 뭐 이런 거는 생산관리 지역.
그래서 생산관리죠. 예, 예. 그래서 약간은 뭐 규제, 그 집까지는 생각하고 있는데, 예, 예, 예.
그렇죠. 그럼 도로 있으니까 집도 지을 수 있겠네요.
예.
그리고 또 가장 궁금한 것이 비용인데요. 이 비닐하우스의 시공 비용이 얼마인지도 여쭤봤습니다.
제가 목공을 한 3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건축할 때도 쓰거든요.
아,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자재부터 어떻게 얼마만큼 들어갈 건지를 이렇게 한번 뽑아보니까 한 350, 한 400 재료비면 나오더라고요.
아, 이 지금 비닐하우스 요거 짓는데 이게 30평이라고 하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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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평이에요. 근데 나중에 이제 그걸 갖다 맡기면 뭐 재료나 이런 게 따라 다양하겠지만 한 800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달라 그러거든요.
음. 그렇죠. 요 정도 지면 한 800, 1000 정도 달라고 하죠.
예, 예. 예, 예. 정도 달라 그러고.
요거를 그러면은 총 비용이 아까 한 400 정도?
400 정도.
와, 저는 비닐하우스 400 정도, 저 조그만 건데, 저런 건데 240 줬거든요.
예.
와.
그렇죠. 그래서 이걸 또 반반인데 비닐하우스는 비닐만 덮여 있고 저쪽에는 한 4개 정도 비닐, 텐텐지, 솜 들어가고 그다음 차광막 들어가고.
아, 그런 거는 뭐 어떻게 정하신 거예요?
그거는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을 참고해서 결정할 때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즘 제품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일반적인 걸로 가자.
그렇죠.
그래서 좀 겨울하고 여름하고 좀 서늘하고 따뜻하게 하는 그 방법으로 네 가지를 주로 쓰더라고요. 그 유튜브 보고
아, 어떤 걸 하셨다고요? 저쪽에는?
처음에 비닐하고 그다음 텐텐지라고 흰색이 있어요.
비닐? 텐텐지?
그 다음에 결로 안 생기게.
네네네, 흰색.
그 다음에 솜, 압축솜.
아, 그 약간 그 회색 색깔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거?
예. 흰색인데 약간 좀 솜이에요.
아, 솜이요.
압축된 솜. 그 다음에 차광막, 그거 사중직 차광막 그렇게 해가지고 네 개를 저쪽으로는 살짝 농막 쪽으로 덮고 비닐은 그냥 비닐 한 개만 친 거죠.
차광막. 아, 이쪽은 비닐 한 겹만 치시고.
네. 그리고 나머지는 네 개만.
와, 근데 진짜 잘 지셨다. 비닐하우스의 자재는 어떻게 조달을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아, 자재는 상당히 특히 직관은 괜찮은데 곡간 같은 데 파는 데가 흔치는 않아요.
네, 이 곡간, 예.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동호리에서도 제가 이제 저 양봉하는 아저씨가 좀 소개시켜 주는데 그게 경기 파이프란데 거기 가서 사장님한테 부탁하는데 그게 또 많이는 그거 안 하니까 상당히 처음에는 이렇게 좀 난처하더만은 왜냐하면 이게 휘는데도 인건비가 다 들어가잖아요.
아, <laughs> 아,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 아저씨한테 자재를 좀 구하고 이래가지고 뭐 샤시 같은 거 이런 거는 개별적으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냥 이게 여다지 예, 알루미늄 샤시로 요거만 한 35만 원 들어갔거든요.
알루미늄 샤시로 하셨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중문은 내가 직접 양 미다지 여다지 미으로 했고
어, 비닐하우스를 만들면서 어려웠던 부분이 많았을 텐데요. 자, 어떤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뭐라 목공이라는 게 항상 이렇게 서로 짜맞춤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일단은 도면이 나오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하기에는 힘은 든데 이게 층고가 한 4.5m 되거든요.
와, 4.5m. 그러니까요, 되게 높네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위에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약간 위험한데 고공공포증 있는 사람은 좀 힘들죠.
오.
그래서
<laughs> 와, 그럼 자재, 뭐 이런 준비물 같은 것도 다 손수 이제 준비하신 거고요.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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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뭐 가장 강한 게 일단 파이프 가장 큰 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골조만 쓰게 되면 실제적으로 이 덮어 씌우는 거 이렇게 비닐이라든지 사중막이라든지 텐텐지 같은 거 안 넣거든요.
여기 막 파이프 박는데 막 기계로 막 이렇게 박던데.
아, 그것도 일단은 그 처음에 그 이게 수평부터 해가지고 일단은 지주대로 해가지고 수평을 잡고 그 다음 간격을 일정하게.
그쵸.
그래서 이 제가 옛날에 목공할 때 많이 그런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 간격에 깊이 50cm씩 일정하게 파이프를 먼저 박고, 예, 예, 손으로.
아, 그러면 손수 박으신 거예요? 아, 기계로 안 하시고?
예, 막상 뭐 또 해보면 그렇게 땅이 그게 단단하지 않으니까, 예, 예.
그렇죠. 잘 들어가나. 네.
그러면서 이제 이게 직각, 이게 수직이 맞아요.
네.
흔들리면 안 되니까.
오, 근데 진짜, 진짜 잘 지셨네.
예. 뭐든지 해놔놓고 1년 지나봐야 되잖아요.
아, 그러면 지금 이거 언제 지신 거예요?
작년 19월 달쯤이었나요?
아, 작년 가을에 지셨으니까 1년은 아직 안 됐나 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올여름만 지나보면 어느 정도 이제 한 바퀴 도니까.
네. 맞습니다. 네. 처음부터 막 이렇게 막
으리으리하게 막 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그거보다는 천천히 하나씩 만들어가는 게 재밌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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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셀프 시공이라면 정말 오래 걸렸을 것 같기도 한데요. 전문가들이 시공을 한다면 이 정도면 이틀 정도 걸리는데 셀프 시공 기간은 얼마나 걸렸는지에 대해서도 문의드렸습니다.
주말 하니까 8일, 한 10일, 10일, 12일 정도 걸렸죠. 예, 예, 예.
12일 정도요?
주말만 이래 하니까.
그러니까 주말만 6번, 6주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 6주, 예.
6주간? 6주간 <gasps> 정도면 이렇게 지을 수 있는 거네요?
일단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 반반하우스의 내부가 궁금해지는데요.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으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농막을, 그래서 농막 하느냐, 이거 하느냐 막 하다가, 집 안에는 약간 데크를 깔아가지고, 나름대로 또 이렇게 약간 깔끔한 걸 좋아하니까, 데크를 깔고, 예, 예.
네. 네. 한번 잠깐 좀.
지금은 작업 중인데, 예. 여기는 그냥 몇 평이고, 예, 그냥 막 임시로 해가지고 그냥 텃밭을 한 거고, 예,
여기는 지금 텃밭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아유, 여기도 반반하우스 이렇게 쳐놓으니까 좋긴 하네요.
예. 이것도 이제 요즘 털밭 있잖아요.
네, 네, 저기, 네, 요 앞에 하신 것처럼요.
쿠바시계 그걸로 해가지고, 예, 예. 이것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하면, 예, 그러면 경운을 안 하고 로타리 안 치고, 그거 하면서 약간 유기농 쪽도 하기 좋고.
그러니까요. 저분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여기도 보면 지금 현재 급한 대로 남의 사무용 이상 가구를 가져오게 됐어요. 근데 지금 나중에 뭐 안 되면 폐기하고,
그렇죠. 여기 약간 작업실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나 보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 데크가 여기 있는데, 이 데크를 이제 작업을 해서 이쪽에 하나 더 만들려고 그러거든요. 밤 30평이니까 충분히 뭐 작업하고 휴식하고, 아니 뭐 어떤 약간 이렇게 꾸미면서 취미 생활도 조금 하면서,
그렇죠. 네.
비닐하우스 외 다른 기반 시설에 대한 내용과 시공 비용은 얼마나 들었는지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들어보시죠.
일단 전봇대 두 개 하고,
와. 전봇대도 직접 놓으신 거예요?
직접 해놓은 건 아니지만 예, 신청, 예, 예, 하는 거야.
아니, 신청해서.
그래서 맞아요, 70만 원.
이거 한 70만 원 정도. 예, 예.
70만 원 정도 하면, 예, 저기고 대행해주는 분한테 하고, 지하수를, 저희들은, 예, 지하수를 여기에 전체 농업용으로 해가지고 한 300, 400 주면 하나 파는데, 저는 요거 생활용수로 나중에 좀 해가지고 지금 음용수 기준은 만족을 했는데 일단 생활용수로.
그렇죠. 예. 지하수도 파셨어요? 한번. 이, 아, 네. 음용수까지 만족하셨어요?
예, 그래서 요게
오, 저희는 안 된다 그러던데. 근데 워낙 되게 주변에 공장도 없고 좋아서.
그죠.
자, 오늘은 비닐하우스 셀프 시공을 통해서 주말 농장을 시작한 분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우선 주말 농장을 하시는 두 내외분이 너무나 여유로워 보였고요. 현재는 농사를 크게 진행하고 있지는 않지만 하나하나 배우면서 차츰 농사도 넓혀가고 있으셨습니다. 이분의 말씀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중에 하나가 직접 뭐든지 해봐야 뭐가 필요한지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알 수 있다고 하시면서 하나하나 경험을 해보시는 것이 멋져 보였는데요. 맞습니다. 주말 농장도 일거리가 상당히 많지만 또 하나하나 배우면서 나만의 공간, 나만의 아지트를 만들어 간다면 힘이 들더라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주말에 가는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